간암 신호 3가지. 안녕하세요. 건강다람쥐입니다. 이 세 가지 신호 그냥 넘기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간암은 조용히 진행되는 암입니다. 간은 아파도 티가 잘 안 나서 증상이 나타날 땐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. 첫째, 오른쪽 윗배 묵직함 통증. 간은 오른쪽 갈비뼈 아래에 있어요. 여기가 계속 뻐근하거나 눌렀을 때 묵직한 느낌이 든다면 단순 소화불량이 아닐 수 있습니다. 둘째, 원인 모를 피로감 식욕 저하. 잠을 자도 풀리지 않는 만성 피로. 밥 생각이 갑자기 줄어드는 식욕 저하는 간 기능이 떨어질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입니다. 셋째, 피부는 흰자에 미세한 황달. 피부톤이 누래 보이거나 특히 눈 흰자에 살짝 노란빛이 도는 건 담즙 배출이 막힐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. 결론. 이 증상들이 반복되면 혈액 검사와 간초음파만으로도 대부분 확인할 수 있어요. 간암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건강 상식 바로잡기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